사백삼십오 번 보시면 뭐 문제가 두 개죠. 첫 번째 문제는 잘 맞는데 그래도 같이 한번 풀어보려고.
네.
자, S를 A와 H에 관해서 식으로 나타내라 이렇게 돼 있죠.
네.
지금 S는 뭐냐면 겉넓이에요. 그죠? 겉넓이인데 얘 겉넓이를 한번 나타내 봅시다. 그러면 겉넓이는 어떻게 됩니까?
그 이 에이 제곱 플러스 이 에이치 파이 이 에이 에이치 파이.
음. 이렇게?
네.
이렇게? 근데 이렇게 쓰면 이제 틀린 게 왜 틀렸냐면 일단 요거랑 요거잖아. 요거 하나가 얼마야?
그 A 제곱.
자, 원의 넓이는 얼마죠?
그 육넓이.
아니 아니 원의 넓이는 공식이 뭐죠?
R 제곱 파이.
음.
아.
그러면 얘의 넓이는 얼마야?
그 A 제곱 파이.
음. A제곱 파이죠?
네.
A제곱 파이. 그럼 위에도 A제곱 파이.
A 제곱 파이.
그 다음에 여기의 길이는 얼마예요? 둘레.
그 이 에이 이 에이 파이.
파이죠.
네.
음, 그 높이 곱하니까.
H.
자, 그럼 어떻게 됩니까? 얘는 이 에이 제곱 파이 플러스 이 에이 에이치 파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?
그 A 제곱 파이 플러스 파이. 네.
그죠?
네.
근데 이거를 H에 관해서 풀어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그러면 이것은 H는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?
네. 네.
어떻게 하면 되겠어?
그 일단은 이 에이 제곱 파이를 마이너스로.
그렇지. 그러면 일단 이렇게 되는 거죠.
네.
그 다음엔 어떻게 하면 돼?
그 양변에 이 에이 파이를 곱해.
어. 양변에 이 에이 파이를 곱해줘요.
아니 그 이 에이 파이분의 일을 곱해주면.
그렇지. 이 에이 파이분의 일을 곱해주는 거지?
네.
그러면 이 에이 파이분의 이렇게 되고 얘는 이 에이 파이분의 이렇게 되는 거지?
네. 네. 네.
이렇게 지워지면 여기는 뭐만 남고 H만 남고 이렇게 되는 거죠?
H만 남. 네. 네.
여기서 약분할 수 있는 거 더 있죠? 이렇게.
없죠.
그쵸?
네.
왜요? 이거분의 이거랑 이거분의 이걸 하면 약분할 수 있겠지만 이거는 그냥 요, 요 상태 하나로 쓰려면 그냥 이렇게 놔야겠지.
네. 네.
얘랑 얘랑만 약분할 수는 없어요. 따로 쪼개면 몰라도.
네.
맞습니까? 그래서 요게 정답이라는 겁니다. 할 수 있겠죠?
네.